통장을 그냥 월급 내용을 항상 뭐 지금 당장 너한테 입금을 못 해준다 하더라도 내가 받은 거를 항상 공유를 할게. 네가 입금 원하면 입금까지 해줄게.
이게 연기인가? 뭐지? 백 퍼센트 다 믿을 순 없었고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울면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였으면 진작 내가 얘기했을 때 해주지 그랬을까라는 생각에 좀 더 뭔가 막 좋지만 않았어요. 막 감동받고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얘가 나를 안 믿고 있구나. 진심으로 안 느껴지구나. 안 바뀌겠구나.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았을까. 표정을 봤을 때는.
아내가 되게 떨떠름해요.
진짜 솔직히 저는 안 바뀔 거라 생각해요.
음. 음. 왜요?
지금까지 바뀌었으면 진짜 바뀌었겠죠.
음. 믿어봐야 돼요. 그리고 믿으면서 시작하는 거예요. 제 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.
아, 눈이 너무 아씨, 안 울라고 계속 했는데.
너 안 운다며.